하나님 말씀 사도행전 오 장 십이 절에서 십육 절을 보겠습니다. 교독하겠습니다. 사도들의 손을 통하여 민간에 표적과 기사가 많이 일어나매 믿는 사람이 다 마음을 같이하여 솔로몬 행각에 모이고
그 나머지는 감히 그들과 상종하는 사람이 없으나 백성이 칭송하더라.
믿고 주께로 나아가는 자가 더 많으니 남녀의 큰 무리러라.
심지어 병든 사람을 메고 거리에 나가 침대와 요 위에 누이고 베드로가 지날 때에 혹 그의 그림자라도 누구에게 덮일까 바라고.
함께 읽겠습니다. 예루살렘 부근에 수많은 사람들도 모여 병든 사람과 더러운 귀신에게 괴로움 받는 사람을 데리고 와서 다 나음을 얻으니라. 아멘. 인사하겠습니다. 말씀 안에 복된 하루가 되십시오. 예, 어제 우리가 함께 나누었던 말씀은 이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하나님의 교회의 거룩성에 훼손을 일으킨 사건 때문에 그 자리에서 즉사하는 아주 심각한 이 교회 안에 사건이 터졌습니다. 어, 뭐 어제 말씀드린 대로 교회가 말하자면 너무너무 거룩했기 때문에 이 거룩함 안에서 어, 그러한 죄가 용납이 되지 않았던 거죠. 자, 그런데 아, 이 교회가 거룩성이 상실되기 시작하면 아, 그런 징벌과 아, 그런 아, 이 형벌조차도 사라져버립니다. 그런데 그것이 오히려 아, 이 개인에게는 아, 뭐 내가 죄를 져도 그만큼의 대가를 치르지 않으니까 좋아 보이지만 죄가 편만하고 많아지면 모두가 함께 불행해지기 때문에 그 거룩성이 상실된 교회는 아, 다 불행해지는 그런 공동체가 되고 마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초대교회에서 이 나타난 아, 이 죽음의 사건, 이 사건 이후에 오늘 이제 본문의 말씀을 보면 아, 사도들에 대한 권위가 훨씬 더 강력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제 사도에 대한 이 영적인 말씀을 전하는 권위뿐만 아니라 지도력에 대한 권위에 대한 두려움이 훨씬 강력해졌죠. 왜냐하면 베드로가 말하자마자 그 앞에서 죽었기 때문에 이 베드로에 대한 두려움이라는 게 얼마나 컸겠습니까? 이게 사람이요, 긍정적인 두려움도 있지만요, 부정적인 두려움도 있어요. 베드로가 앉은뱅이를 일으켰을 때 사람들은 그의 이 병을 고치는 능력, 이것에 대한 두려움을 가졌겠죠. 야, 저 사람은 정말 보통 사람이 아니구나. 자, 그런데 이런 두려움도 있지만 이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베드로 앞에 죽었을 때 그때 갖게 되는 이 두려움은 양상이 좀 다릅니다. 이 베드로에 대해서 그가 어떤 능력을 갖고 있는가 보다 베드로에 대한 지위와 권위에 대한 부분이 강력해진 것입니다.
자, 근데 우리가 이 사건을 잘 보세요. 예수님 때는 한 번도 일어나지 않았던 사건입니다. 자, 예수님 앞에 함부로 했던 사람이라 그래서 예수님 앞에서 막 이렇게 천벌받아 죽고 쓰러져 나가고 막 매어 나가고 그런 일이 한 번도 없죠. 자, 예수님은 그렇게 하지 않아도 그 권위와 능력이 그대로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아멘.
자, 우리가 이제 이 대목을 좀 보셔야 돼요. 엘리사 사건이 있었을 때 엘리사를 놀렸던 이 어린아이들이요, 아, 이, 이 숲에서 나온, 어, 그 곰들에게 잡, 아, 물려가지고 죽는 사건이 나오죠. 자, 그 사건을 보면 엘리야의 이 영권과 능력에 대한 두려움들은 백성들에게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 엘리야가 워낙 탁월하다 보니까 그런 흐름들에서 이제 엘리야가 사라진 자리를 메꿨던 엘리사, 그에 대해서는 뭐 어린아이들조차도 이제 함부로 여기고 무시했다는 느낌이거든요, 그것이. 근데 그때에 이 엘리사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주었던 것이 무엇이냐면, 예, 이 엘리사를 놀렸던 아이들이 그 자리에서 또 죽고 맙니다. 자, 이거 굉장히 우리가 좀 이해하기 어려운 대목들이에요. 왜 사랑의 하나님이 이렇게, 어, 형벌을 내리실 때 소위 말해서 너무 좀 불공평할 정도로 강력하게 그렇게 징벌을 하시는가에 대한 문제가 있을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어, 문제는 이것이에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일을 할 때는 사람을 통해서 하기 때문에 이 사람 자체는 완전하지 않습니다. 자, 완전하지 않은 것을 분명히 알기 때문에 불완전성을 공격하기 시작하면, 예, 그를 통해서 능력이 나갈 수가 없겠죠. 자, 그러니, 아, 그걸 불완전성을 보완해 주는 것으로 하나님이 그들 편에서 일하시는 장면들이 나옵니다. 그게 이제 성경에 가장 많이 나오는 건 모세예요. 모세가 이제 여러 가지 지도력을 발휘함에도 불구하고 수많은 기적을 일으킴에도 불구하고 그는, 어, 사람들에게 이 지도력이 인정이 안 됩니다. 베드로는 이 한 번의 사건으로 모든 사람들이 두려워 떨며, 아, 이 베드로를 따르거든요. 근데 우리가 출애굽기 읽다 보면 모세는 이것에 비하면요, 뭐 천배 만배 더 큰 기적들을 일으키지 않습니까? 뭐 홍해도 갈라내고 막 구름기둥 불기둥도 만들어내고 수많은 기적을 일으켜내는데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백성들은 이 노예 근성 사백 년 이상을 가지고 있던 그 마음이, 이게 삶을 살았던 사람의 사고방식과 형태는요, 내가 내 삶을 경험한 것만큼만 가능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씻겨지고 변화되질 않아요. 자, 더 큰 문제는 무엇이냐면 주변에 좀 모델이 있으면 좋은데, 야, 나 저 사람처럼 좀 바뀌어야겠다. 그런 모델이 전혀 존재하지 않는 겁니다. 그나마 있었던 게 이제 여호수아 갈렙 정도인데 이 사람들은 젊은 사람들이었고 그들이 어른이 되기 전까지는 이스라엘의 모델링이 되지를 못했어요.
자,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가나안을 들어갈 때 여호수아와 갈렙만 들여보내고 그 모든 어른들은 못 들어가게 하죠. 자, 그것은 새로운 땅에서는 어떤 모델링을 가지고 어떻게 하나님을 따라야 될지를 보여주기 위함입니다. 자, 그러다 보니 이 모세는요, 여호수아하고 좀 양상이 다르게 모세는 엄청난 기적을 일으켰음에도 불구하고 그 권위가 계속 도전을 받습니다. 반면에 여호수아는 그렇게 대단한 능력들을 행하지 않아요. 여호수아는 그냥 모세 뒤따라 다녔고 가나안에 들어갈 때도 여리고성 무너지는 정도, 뭐 나머지에 대한 부분은 그냥 일상적인 지도력을 발휘합니다. 하지만 여호수아의 지도력은 모세보다 훨씬 더 대단하게 그렇게 지도력이 인정되고, 그리고 땅 분배의 문제에서도 별탈 없이 문제없이 모든 것들이 하나하나 해결이 됩니다. 자, 하나님께서 일을 해나가실 때 이 모든 일들이 되어져가는 방향을 세워나갈 때 가장 먼저 하시는 것이 뭐냐면 지도력을 세워나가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세워지는 게 뭐냐면 열두 사도에서 한 명의 결혼이 생겼을 때 그 문제를 해결하고 나서 성령이 임하셨어요. 자, 사람을 세우는 문제가 왜 중요하냐? 하나님은 사람을 통해서 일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세워지는 사람이 중요하겠죠. 그 사람들이 하나님의 성령과 능력이 충만할 때 그때 비로소 하나님은 그 사람을 쓰시는 겁니다. 자, 또 하나는 무엇이냐면 그 하나님의 사람의 성령이 충만할 때 그 지도력이 또 인정될 때 그 공동체가 쓰임을 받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지도자는 성령이 충만해야 되고 공동체는 지도력을 인정해야 됩니다. 자, 이 두 가지가 겸하여 가야 되는데 이게 사람이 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이 교회라는 조직은 기업이나 국가 시스템하고 좀 다릅니다. 기업이라는 것은 나름대로 자본의 분배를 할 수 있는 아, 그런 돈의 힘을 쥐고 있는 사람이 혹은 지위를 결정해주고 권력을 나눠줄 수 있는 사람이 이끌어가기 때문에 그 안에서는 그 사람의 인격이나 지도력이나 모든 것들에도 불구하고 그 조직은 어느 정도 돌아갑니다. 자, 국가라는 시스템은 더더욱 그렇죠. 국가라는 시스템 안에서는 일정 기간에는 잘하든 못하든 그 사람에게 모든 게 맡겨져서 돌아가게 돼 있어요. 자, 그런데 교회는 이런 권력과 이런 힘과 이런 돈들이 부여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교회는 오직 무엇만 부여되냐면 하나님의 영으로 말미암아 부여된 성령의 영권만 부여돼요. 자, 그러니까 영권이 없으면 지도력은 나타나지 않습니다. 영적인 능력이 없어요, 지도자에게. 그러면 사람들은 그 지도력을 따라가지 않습니다. 영권이 없는 교회, 영권이 없는 지도력은 결코 그 힘을 발휘할 수가 없어요. 자, 그러니까 기도의 능력과 말씀의 능력. 자, 이제 우리가 육 장 넘어가다 보면요, 교회 안에 갈등이 또 생기죠. 분배의 문제 갈등이 생겼는데 그때 이 사도들이 뭐라 그러면 우리가 말씀과 기도하는 것에 전념해야 된다 그랬어요. 자, 왜냐하면 이게 영권이 흔들려 버리니까 그러니까 사람들이 흔들어대기 시작한 것입니다. 분명히 분배를 공평하게 했어도 문제를 제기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그러면 어, 뭐 그런 행정에 대한 건 너희가 맡고 우리는 말씀과 기도에 전념하겠다. 자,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어, 핵심을 어디에 두었냐면 바로 영적인 지도력에 둡니다. 자, 그리고 나서 예, 그 지도력이 더욱더 강건해지는 거죠. 자, 교회 안에서 지도력을 맡고 있는 어, 사람들은 항상 이런 생각을 해야 됩니다. 나의 지도력은 어디에서 오는가? 나의 지도력은 칭호에서 오는 게 아닙니다. 칭호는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칭호는 그 사람에게 불러주는 예의밖에 되지 않아요. 자, 그런데 그 예의는요, 뭐 어린아이에게도 예의를 지켜야 되는 것이기 때문에 그 칭호라는 것이 우리에게 권위를 만들어주는 역할을 못합니다. 그러면 무엇이 우리에게 영적인 권위를 만드는가? 그건 말씀과 기도의 능력입니다. 그러니까 말씀이 내 안에서 살아 움직여야 되고 기도가 내 안에서 삶의 결과로 나타나지 않으면 그러면 어떤 것으로도 사람을 끌어낼 수가 없어요. 자, 그러니까 말씀과 기도의 권위가 없이 자, 교인들을 대해요. 그리고 교인들을 대하면서 지도력을 발휘하려고 합니다. 그러면 상대방들도 다 속으로 느낍니다. 아, 이 사람은 말씀 없구나. 이 사람은 기도 안 하는구나. 기도에 대한 열매가 없구나. 간증이 없구나. 자, 그건 어떻게 할까요? 나오는 언어가 얼마나 하나님 은혜에 대한 감동의 언어인지 아니면 그의 삶의 수많은 문제 속에 들어가 있는지를 보면 알아요. 문제만 계속 얘기하는 사람 속에는 절대로 은혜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는 문제 중심적인, 그러니까 문제를 인식하는 능력은 좋아요. 근데 문제를 인식하는 능력하고 문제를 해결하는 성령하고를 구별할 줄 아셔야 돼요. 자, 교회에서는 어떤 언어가 펼쳐져야 되냐면 문제를 해결하시는 성령의 언어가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됩니다.
아멘.
근데 이게 경험이 없는데 어떻게 나와요? 경험이 없으면 못 나오게 돼 있습니다. 경험이 없는 사람이 어떻게 자기 안에서 그 말을 하겠습니까? 그러면 경험이 없으면 남의 경험을 빌려다가 억지로 해야 돼요. 근데 남의 경험을 빌려다가 하면은 한계가 있어요. 왜냐하면 감동이 없기 때문입니다. 뭐 다른 사람이 어땠다, 다른 예화가 어땠다, 뭐 수많은 걸 얘기해도 내 속에서 드러나는 믿음의 증거가 없으면 그러면 결코 상대방에게 영적 지도력을 감당해내지 못합니다. 자, 그런데 영적인 지도력이 감당되지 않으면 채워지지 않는 자신의 문제, 자, 이것 속에서 자기들은 해결할 수가 없겠죠. 자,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요, 언제나 이런 생각을 해야 됩니다. 누구에게 공급받으려고 하지 말고 내가 하나님 앞에 공급받으려는 믿음을 가지셔야 돼요.
아멘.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아멘.
우리가 어디 쫓아다니고 어디 다니고 뭐 누구 만나러 다니고 그래서 해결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 앞에 제단에 무릎 꿇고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의 삶 속에서 내가 이루신 하나님을 경험할 때 비로소 내 안에서 역사가 일어나고 능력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자, 이게 사도들이요, 아, 성령을 기다리라는 말씀을 가지고 지속적으로 기도하고 또 역사가 나타난 이후도 지속적으로 또 기도합니다. 그래서 성전에 올라가서 기도하는 시간에 그 시간에 앉은뱅이를 일으켰어요.
자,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언제나 이 말씀과 기도로 깨어 있으니까 지도력의 인정을 받으니까 영적인 능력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들에게 이 지도력을 인정하도록 하나님이 도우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베드로 앞에 사람이 죽었다는 사건은 단순히 그것이 그 사람들의 잘못 때문에만 죽은 것이 아니고 지금 이 교회가 흔들려 버리면 초기이기 때문에요. 우리가 그렇잖아요. 건축을 할 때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초기에 골조를 제대로 세우는 겁니다. 여기에서 잘못 세웠다간 다 무너져 버려요. 제가 삼풍백화점 무너진 현장에 투입돼 갖고 어, 근무를 했었는데요. 아, 뭐 굉장히 참혹합니다. 예, 한국에서 가장 비싼 물건들 많고 가장 부자들만 오는 백화점이었어요. 정말 그 백화점이 대한민국 최고였는데, 그런데 거기에서는 아, 이 정, 정계에다가 이 로비를 하느라고 그래가지고 골조로 들어가야 될 철근이나 모든 것들에 대한 비용을 빼돌려갖고 이 정치권 로비하느라고 했기 때문에 그래서 아, 안에 보이지 않는 부분을 전부 다 아, 허술하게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사람이 들어가고 뭐 물건이 들어가니까 하루아침에 주저앉아서 붕괴되고 말았어요. 보이지 않는 곳, 골조가 가장 중요합니다. 교회가 이게 어떻게 세워지느냐에 따라서 이 교회가 되는 교회가 되고 또 안 되는 교회가 되는 거예요.
아멘.
자, 건물은 눈에 보이니까요. 뭐 우리가 볼 수 있지만 사람의 조직은 그게 눈에 보이는 게 아니잖아요. 그런데 영적인 것은 어떻게 하느냐? 열매를 통해 알 수 있습니다.
아멘.
열매가 나타나느냐? 그 사람을 통해 하나님이 말씀과 기도와 전도와 또 그의 삶에 충성에 대한 열매가 있느냐 없느냐를 보면 그 영적인 공동체예요. 자, 그런데 이걸 피해갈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아우, 영적인 능력이 안 나타나도 되는 것처럼 만들어줄 수 있는 것, 이게 뭐냐면 교회 안에 문제가 많아지는 거예요. 문제가 많아지면 사람들이 영적 능력이 많지 않아도 될 것처럼 착각하게 만듭니다. 문제에 막 휘몰아쳐 버리기 때문에. 자, 그래서 마귀는요, 두 가지를 합니다. 하나는 무엇이냐면 교회와 교인들에게 기도의 능력과 말씀의 능력을 무너뜨려 버리고, 그리고 문제거리를 계속 공급해 버립니다. 개인적으로 하든 교회에 하든 공동체에 하든. 자, 여기서 허우적대면요, 아무것도 못합니다. 자, 교회 안에 지금 여러 가지 문제가 계속 생기고 있어요. 교인들이 많아지다 보니까 지금 여기에서 하나님 앞에 아나니아 삽비라 사건도 터지고, 그리고 이제 그들이 분배 문제를 갖고 갈등도 생기고 막 여러 가지가 생깁니다. 근데 사도들이 이것들을 어떻게 뚫습니까? 모두가 다 말씀과 기도로 뚫어냅니다.
아멘.
여러분, 교회는요, 오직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만이 능력이 되는 것입니다.
아멘.
이게 없이 우리가 뭘 하려고 그러면 안 돼요. 그리고 이 능력이 없으면 지도력은, 영적인 지도력은 붕괴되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교회는 제도적 지도력을 가지고는 절대 이끌 수 없는 것이 교회입니다.
아멘.
자, 세상은요, 제도적 지도력만 있어도 어느 정도 구조와 조직 시스템을 마련해주고 법이라는 걸 집어넣으면 이게 풍선에 공기 넣듯이 나름대로 기능을 해요. 근데 교회는 제도를 다 집어넣어도, 그리고 거기 사람을 집어넣어도 안 됩니다. 거긴 무엇이 들어와야 되냐면 하나님의 역사가 들어와야 돼요.
성령의 능력이 나타나지 않으면 안 되는데 하나님의 역사는 말씀과 기도를 사모하는 사람에게만 일어납니다. 자, 이게 중요합니다. 말씀과 기도가 없는 교회도 없어요. 다 가면 성경이 있고 설교 있고 뭐 기도 시간 있고. 그런데 이게 얼마나 그 말씀을 사모하고 말씀대로 되기를 원하고 또 기도에 대한 열망과 열정이 있느냐. 자, 이거는 교회마다 천차만별입니다. 그래서 능력은 어디에 나타나냐면 결국 은혜를 사모하는 믿음에서 나타납니다. 자, 이 간절함이 있어야 돼요. 이게 있어야만 능력이 나타나는데 지도자급에 있는 분들에게 이게 없으면 그 지도력이 있는 공동체는 부서지게 돼 있어요. 자, 골조가 한 군데가 한쪽이 되게 약해요. 그럼 그쪽으로 무너지지 않겠습니까? 마귀는요, 약한 쪽으로 무너뜨립니다. 그게 뭐냐면 말씀과 기도에 대한 사모함이 약한 쪽으로 무너뜨려요. 반드시 그곳에 문제를 주고 그곳에 문제가 일어나면 문제에 매몰되게 만들어버리고 문제에 빠져버리면 또 은혜에 집중하지 못하게 만듭니다. 자, 우리는요, 아무리 분주해도 말씀과 기도와 전도와 은혜에는 우선순위가 밀리면 안 됩니다. 삶의 가장 우선순위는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이에요. 자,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것은, 자, 이걸 구별하셔야 돼요. 교회 일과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은 다른 것입니다. 이게 똑같아 보이시죠? 교회 일과 하나님의 일. 교회 일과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게요, 달라요. 교회 일은 믿음 없이도 할 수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의 일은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야 할 수 있어요. 자, 초신자가 교회에 왔습니다. 교회에서 막 굉장히 뭐 건축하느라고 막 일을 해요. 뭐 그러면 처음 오자마자 뭐 들고도 옮기기도 하고 닦기도 하고 청소도 하고 굉장히 분주하게 아침부터 저녁까지 일했어요. 성령이 충만하지 않아도 그건 할 수 있어요. 하지만 영혼을 전도하고 말씀을 사모하고 기도하고 이 문제는 양상이 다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회는 무엇을 서는 것이냐? 교회는요, 일을 해내는 능력이 아니고 은혜를 받는 능력으로 하셔야 돼요. 은혜가 없는 교회는 일만 많지 성장이 없습니다. 일은 늘 있어요. 없는 교회가 어디 있습니까? 작은 교회도 뭐 개척교회도 가보세요. 일은 항상 있죠. 근데 거기 안에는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와 변화와 능력들이 일어나지 않으면 변화가 나타나지 않습니다. 근데 우리는 일을 많이 하는 것으로서 대체하려고 그래요. 자, 일이 많아야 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역사가 많아져야 됩니다. 자, 이 대목을 지금 보면요, 이 사도들에게서 무슨 일이 일어나냐면 어, 민간의 표적과 기사가 많이 일어나매 그랬습니다. 분명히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죠. 수천 명을 지금 치리하고 다스리고 막 그래야 돼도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교회 안에서요, 내가 맡고 있는 조직은 그것은 이렇게 생각하셔야 돼요. 내가 맡고 있는 공동체와 조직은 나 때문에 살기도 하고 죽기도 한다.
제가 처음에 교육전사 나와가지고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뭐 여러 번 제가 말씀드렸지만 담임 목사님이 대예배를 설교하는 그 시간에 저는 아이들을 데리고 교회 학교 설교를 했습니다. 그러면 목사님의 목회 수십 년에 비하면 불과 저는 신학교에 와서 몇 년인데 이게 영권이 되겠어요? 그래서 이런 생각을 한 거예요. 아이들은 불쌍한 존재구나. 여러분, 애들은 불쌍한 거예요. 어른들이 착각을 하는 거예요. 분리 예배를 드리면 애들이 어른의 듣기 어려운 설교를 듣지 않고 자기들끼리 어울려가지고 예배를 드릴 수 있으니까 좋을 것 같지만, 여러분, 예배는 영권으로 이루어지는 거죠. 그게 무슨 뭐 재미있는 프로그램으로 이루어지는 게 아닙니다. 자, 그런데 어쩔 수 없이 분리해야 된다 그러면 가장 중요한 건 그 담임 목사가 설교하고 기도하고 예배를 인도해야 된 영역만큼 그 아이들도 은혜를 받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대부분 어떻습니까? 교회는 다 방치합니다. 분리시켜버려요. 그냥 맡아버리라고 나눠버리고. 한국 교회가 다 부서졌습니다. 분리 예배를 부리면서부터요, 강하게 살아남은 교회들 몇 교회 빼놓고는 다 무너졌습니다. 왜? 지도자들이요, 생명을 걸고 하지 않습니다. 절대. 나에게 맡겨진 분량만큼 어차피 뭐 내가 일, 이 년 여기서 할 건데 이, 삼 년 할 건데 애들하고 재밌게 하면 되고 프로그램 하면 되고 뭐 맛있는 거 사주면 되고. 여러분, 사람이 그걸로 영원히 살면 얼마나 좋겠어요. 영혼은 그렇게 사는 게 아닙니다.
아멘.
영혼은 생명을 건 기도와 헌신적인 노력과 충성이 없으면 살지를 못해요.
아멘. 아멘.
그래서 한국교회는 다 죽은 겁니다. 결국에는 성장하면서 잘못 선택했던 것 중에 하나가 무엇이냐면 그냥 기도와 말씀도 없는 사람들에게 다 넘겨버린 거예요. 그랬더니 다 잃어버리고 무너뜨리고 쓰러뜨려버리고 그 자녀 세들에게 무엇이 없느냐? 그 부모 세들의 체험적인 것과 영적인 것과 능력이 나타나지 않는 겁니다. 이게 불행이에요. 자, 오늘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어느 자리에 있든지 간에, 예를 들면 인도자를 제가 연수에 맡겨서 지명합니다. 그럼 그 인도자는 뭐겠어요? 담임 목사의 영역으로 교인들을 치리해야 됩니다.
아멘.
그러면은 목사보다 그 속회를 위해 열 배, 백 배 기도 안 하시면 못 채웁니다. 제가 교인 한 명 만나갖고 하는 거하고 인도자가 하는 거하고 누가 더 잘하겠어요? 당연히 목사가 훨씬 더 나을 수밖에 없습니다. 거기에만 전념하기 때문에. 그러면 속회 인도를 하는 분들이든 조직을 관리하는 건 부서를 맡은 분들이든 어떤 생각을 해야 되면, 여기는 내가 위임받아 내가 이 조직을 이끌 때는 내가 정말 기도하고 내 모든 것들을 더해서 절대로 그 자리가 빈자리나 공자리가 되지 않도록 하겠다. 자, 그런 마음들과 생각들이 있을 때 그 영적인 공동체는 능력이 나타나고 역사가 나타나요. 자, 그게 우리에게 주어질 때 가장 중요한 영적인 역사입니다.
아멘.
자, 그런데 이 사도들을 보세요. 사도들이 행했던 모든 것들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도들에게 사역을 위임하고 가신 겁니다. 그러니 예수님만큼 능력이 나타나려고 그러면 예수님만큼 그들이 능력이 나타날 만큼 기도를 해야 되는 거예요.
자, 우리가 지금 사도들만 보시면 안 돼요. 사도들에게 능력이 나타났던 이 현상은 예수님 따라다닐 때 사도들에게 이만큼 안 나타났던 것들이에요. 그 예수님께서 사도들 파송해서 나타났을 때 한 두어 번 정도 나가서 막 감격할 정도의 역사가 일어나는데 이렇게 많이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그때는 예수님이 함께 계셨고 예수님의 능력이 그들과 함께 했어요. 근데 지금 예수님은 떠나가셨잖아요. 그런데 지금 예수님과 동일한 능력이 나타납니다. 그게 뭐냐면 베드로가 지나가는데, 예? 지금 여기서 옷자락이라도 만졌으면 좋겠다. 예? 그러면서 침대와 요를 누이고 베드로가 지나갈 때 그의 그림자라도 누구에게 덮일까 그랬다는 거예요. 자, 이게 예수님 십자가 지시기 전까지 베드로는요 이런 인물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겟세마네에서 잠들어 있던 사람이고 가야바의 법정에서 예수님을 세 번 부인했던 사람이에요. 자, 그랬는데 그가 부활과 성령을 체험하고 나서 그에게 달라진 것은 권세가 나타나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는요 능력이 나타날 수 있어야 됩니다. 근데 그건 유일하게 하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날 때까지 기도하는 것이에요. 마음을 다해 기도하고 그 능력이 우리에게 올 수 있도록 간구하고 갈망할 때 나타납니다. 근데 이 사모함을 우리가 가지셔야 돼요. 자, 우리가 사십 일 기도회를 할 때 이런 마음을 가지셔야 됩니다. 함께 모였던 백이십 명 중에 한 명처럼 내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셔야 돼요. 각 사람 모두에게 임했잖아요. 근데 백이십 명 중에 예를 들어서 열 명은 안 임하더라. 왜? 말씀에 은혜도 별로 사모 안 하고 기도할 때 집중도 안 하고 은혜도 잘 못 받고, 그럼 그 열 명이 은혜를 받았겠습니까? 여러분, 그 한 사람도 빼놓지 않고 성령이 임했던 이유는 모두가 다 이제 은혜 받을 만큼 기도가 그렇게 성숙되고 모아졌기 때문입니다. 자, 그런 은혜가 있었기 때문에 때가 되면 성령의 역사가 이루어진 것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제 기도하고 오늘 기도가 달라져야 되고 오늘 기도와 내일 기도가 달라져야만 갈수록 좋아지는 것이지, 이게 뭐 어제나 오늘이나 변함없다 그러면 그럼 아무런 역사도 나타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갈망에 대한 사모함들이 이 사십 일이 지나면서 우리 가운데 있으셔야 돼요. 내가 적어도 이 기간이 끝나면 내 인생이 달라지는 역사를 체험하기를 원합니다. 내 삶이 달라지고 내 고백이 달라지고 내 신앙생활의 태도가 달라지고 내 삶에 대한 어떤 열매가 달라지고 영적인 은혜와 역사가 달라지기를 위한 기도에 대한 갈망이 있으셔야 돼요. 단순히 야, 이거 사십 일은 채워야겠다. 사십 일 한다 그러니까 이 날짜만큼은 내가 기도해야겠다. 여러분, 그것만큼 가장 안타까운 그 개념이 없어요. 채우려고 하는 게 아니고 변화시키려고 하셔야 됩니다. 달라지셔야 돼요. 달라져서 내가 말하면 막 역사가 나타나고 기도하면 능력이 나타나고, 하나님 우리에게도 똑같은 사람이지만 사도행전 교회가 있었던 것처럼 우리의 가는 교회와 현장과 부서와 조직과 어린아이들 가르치고 이 아이들 할 때요, 그 아이 하나하나를 보면 막 마음이 기도하고 싶고 막 간절한 소망이 있고 이런 마음들이 우리의 심령과 마음속에 일어나셔야 됩니다. 자, 이런 마음을 달라고 기도하기 때문에 이 베드로는요 지나갈 때 그림자라도 밟고 싶었던 거예요.
자, 우리가 다 똑같습니다. 이건 목사에게만 요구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모두가 다 직분을 갖고 있는 교회 임원들이고 사명을 맡았다면 다들 마땅히 우리에게 능력이 나타나야 돼요.
아멘.
자, 보십시오. 초기에 최초의 직분은 집사입니다. 근데 스데반은 돌맞아 순교하며 죽으면서도 영혼에게 복음을 전했어요. 여기 다 집사님들 이상들도 많이 계시잖아요. 그럼 저도 목사고, 그럼 우리는 돌맞아 죽으면서도 복음을 전할 만큼 그 정도 집사의 수준을 끌어올려놨느냐. 자, 이게 우리의 교회의 현실입니다. 그러면 우리에게 맡겨진 사명과 직분이라는 건 적어도 이런 집사보다는 권사를 만들어야만 교회 조직이 되고 장로를 만들고 해야 되니까 교회 조직을 만들어놨어요. 근데 그건 이름만 붙이는 칭호가 되면 안 됩니다. 생명을 살리는 능력이 돼야 돼요.
아멘.
자, 그렇게 되려면 우리가 무엇을 해야겠습니까? 그 은혜를 구하시고 그 능력을 간구하셔야 됩니다.
아멘.
성경을 공부하는 게 아니라 성경을 살아낼 수 있어야 되고, 이게 매일의 삶 속에 우리의 기도의 제목으로 우리를 깨뜨리셔야 돼요.
아멘. 아멘.
그래서 전도 못하던 교회가 전도하는 교회가 돼야, 그래야지만 영적인 역사가 일어납니다.
아멘. 아멘.
이 베드로와 요한, 성령 체험하기 전에는요 숨어서 지내던 사람입니다. 그러나 은혜를 받고 나선 죽음의 현장 속으로 항상 나가서 복음을 전했어요.
아멘.
우리 교회도 여러분 세상을 향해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은혜를 받으셔야 됩니다.
아멘.
우리에게 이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이 새벽에도 기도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가 거룩한 사십 일을 하나님 앞에 드리기 위해서 모이고 그리고 나아갑니다.
아멘.
훈련되지 않아 우리가 교회의 전체적인 힘들을 모아내지 못한다면 하나님 이번 기회를 통하여 우리가 더 함께 모이며 기도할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의 자리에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고, 와서 이 자리에 앉아있는 믿음이 아니라 이 자리에 살아계신 하나님을 체험하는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시간을 채우는 어리석은 믿음에 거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마귀의 역사에 무너지지 아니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주의 전에 나왔으면서도 하나님 말씀으로 나를 바꾸지 못하며 기도의 능력도 체험하지 못하는 어리석은 믿음에 갇혀있지 않게 하여 주시고, 우리는 사도들이 하나님의 성령을 체험했던 것처럼, 그리고 수많은 성도들이 그 능력을 체험했던 것처럼 하나님 그런 은혜를 우리도 갈망하게 하여 주시고 사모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의 역사가 매일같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사십 일이 끝났을 때에는 기적의 역사 같은 믿음의 성숙과 성장과 능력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가운데 있는 하나님의 은혜를 방해하고 무너뜨리게 만드는 모든 하나님 일들은 하나하나 우리의 생각과 관심에서 멀어지게 하여 주시고, 오직 우리는 하나님 나라와 의를 위하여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주님을 위하여 살기를 원하며 기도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우리에게 성령을 주셔서 전도의 문들이 열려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가는 곳마다 우리가 예수를 그리스도라 증거하며 부활하셨다고 증거하며 시장통에서도 증거하는 할머니의 믿음을 우리가 보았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 무엇을 하든지 간에 예수가 그리스도임을 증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그 증거가 우리의 삶에 나타나게 하시옵소서. 우리의 삶에, 가정에, 자녀에, 자손에 하나님 우리의 문제 속에 우리가 기도하여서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남을 우리가 간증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는 거룩한 제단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새벽에도 기도할 때 기도의 문들을 여시옵소서. 하늘의 문을 열어주시고 은혜의 문을 열어주시고 능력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귀한 물질을 드리며 기도하는 가정들이 있습니다. 일일이 기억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응답하여 주시고 주의 뜻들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